아, 진짜로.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미적분학에 대해서 알려드릴 권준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미적분은 미분과 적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모두가 아실 겁니다. 그래서 미분과 적분으로 나눴고요. 미적분을 쉽게 설명을 하자면 어려운 문제를 잘게 쪼개서 그 다른 작은 문제들을 다시 재조립하면서 답을 얻어내는 과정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쪼개는 과정을 미분, 다시 재조립하는 과정을 적분이라고 합니다. 도형으로 더 쉽게 말하자면 이런 도형이 있다면 이런 도형을 쪼개는 과정을 미분, 합치는 과정을 적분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제 함수식에다가 대입을 하자면 미분과 적분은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수, 이게 n, 지수 n이거든요. 지수 n이 아래로 넘어가서 계수가 되고 지수는 마이너스 1을 해주는 것이 미분이고 그 반대가 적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분을 해서 나오는 이 함수 있죠. 이 함수를 도함수라고 하고요. 만약 구간이 주어진다면 적분을 했을 때 어떤 함수식을 적분을 했을 때 그 구간 사이의 넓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본격적으로 말을 해보자면 미분을 알기 위해서는 limit를 알아야 됩니다. limit는 그 무한이 가까워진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이것은 한국어로 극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x가 4에 가까워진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는 4는 아니지만 4에 가까워진다고 생각을 해볼 때 4보다 큰 것을 우극한, 4보다 작은 것을 좌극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x가 4로 가까워지고 있죠. 이때 x는 4에 수렴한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만약 극한값이 무한이거나 마이너스 무한이 될 때는 우리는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근데 이 limit의 문제는 뭐냐면 무한이라는 개념이 사용이 된다는 것인데요. 이 무한은 그리스 시절부터 많이 말이 오갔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실무한과 가무한으로 나누면서 실무한은 실질적 무한, 그러니까 무한대를 뜻합니다. 계속 커지는 무한대를 뜻하고, 가무한은 잠재적 무한으로 어떤 값에 무한이 가까워지는 무한소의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무한소는 이제 0은 아니지만 0에 무한이 가까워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는 실무한은 버리고 우리는 가무한을 택해야 한다라고 설명하는데, 이 이유는 바로 우리가 배우는 대수학에서는 어떤 값을요 0으로 나누면 안 된다고 배웠죠, 모두. 이 이유는 저희가 실무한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왜 무한 0으로 나누면 무한이 나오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증명을 해보자면 6을 0.1로 나누면 60이 되죠. 더 작은 수로 나누면 더 숫자가 커집니다. 더더욱 작은 수로 나누면 숫자가 더더욱 커지죠. 즉 지금 분모가 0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몫이 계속 커지는, 계속 늘어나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분모가 0이 됐을 때 우리는 무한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일단 선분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6m의 선분이 있습니다. 이 선분을 무한히 쪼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무한히 쪼개면 길이가 0인 점이 나오겠죠. 네? 길이가 0인 점이 나오는데 여기에 수학적 오류가 있는데 이게 수학적 오류가 뭐냐면 그 어느 선분에서도 똑같은 논리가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1m에서도 무한히 쪼개면 점이 나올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그러니까 그 어느 선분을 쪼개면 무한히 쪼개면 0이 나옵니다. 근데 0 곱하기 무한을 하면 그 어느 숫자도 나오지 않죠. 여기서 우리는 오류 한 개를 발견할 수 있고요. 오류 2는 뭐냐면 우리는 점이 길이가 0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0 더하기 0은 뭐죠? 0입니다. 0 더하기 0은 0이기 때문에 무수한 수많은 점으로는 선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류 2입니다. 이제 무한을 들어가죠. 아니, 미분을 들어가자면 미분은 라이프니츠와 뉴턴에 의해서 만들어졌는데요. 이 두 사람은 비슷한 시기에 살았고 완전 동일한 시기에, 거의 동일한 시기에 미분이라는 개념을 창안해냅니다. 이 둘의 미분은 좀 다르지만 비슷한 점은 뭐냐? 변화량을 주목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미분이라는 <clears throat> 이 개념을 들었을 때 여러분은 변화량을 수학적으로 표현해낸 거다라고 이해를 하셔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 평균 변화율은 무엇이냐면 어떤 주어진 구간에서의 변화량을 뜻합니다. 그래서 델타 x분의 델타 y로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이 델타 x는 x의 증분, 델타 y는 y의 증분으로 x의 변화량 분의 y의 변화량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잡한 식들로도 변형이 가능하고요. 이것의 이제 기하학적 원리는, 기하학적 의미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빨간 직선 있죠? 두 점을 지나는 빨간 직선의 기울기가 됩니다. 그리고 평균 변화율을 미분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값이 미분 계수입니다. 이것을 순간 변화율이라고도 하는데요. 순간 변화율은 어떤 그 어느 한 점, 어느 한 순간의 변화량을 뜻합니다. 그래서 표현은 평균 변화율에 limit를 붙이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분모를 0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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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렴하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식들도 똑같고요. 미분 아니, 순간 변화율의 기하학적 의미는 접선의 기울기를 뜻합니다. 이 뉴턴과 라이프니츠의 미분이 좀 다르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 다른 점을 소개하자면 일단 뉴턴은요, 천체의 움직임을 알고 싶어서 미분을 창안해냅니다. 네, 그래서 x를 시간에 한정하죠. 그 분모를 시간에 한정한 겁니다. 그럼으로써 함수 fx는 x의 도함수는 f prime x다라고 라는 개념을 라고 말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이걸 통해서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라이프니치는 조금 다릅니다. 라이프니치는 d를 사용했는데요. 이 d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표현이 여러 가지 변화율을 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네. 그래서 요즘은 라이프니치의 변화율을, 아니, 라이프니치의 미분을 더 많이 사용하는 추세고요. 적분에 대해서 말하자면 이 적분은 적분에서 가장 유명한 식이죠. 정적분식인데요. 이것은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라고 읽습니다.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함수 fx를 a에서 b까지 적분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더 깊게 들어가자면 지금 여기 integral이라는 기호가 있죠. 이 integral은 라이프니치가 창안낸 기호로 sum의 s에서 따옵니다. 그리고 integral 옆에 있는 ab 이거는요, 아래 끝과 윗끝으로 함수의 구간을 나타내고요. Fx dx는요. 지금 이거 fx dx가 fx 곱하기 dx입니다. 그래서 fx는 적분 전의 함수, 이제 적분을 할 함수를 말하고 dx는 두 x 값의 차를 뜻합니다. 그래서 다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fx가 y라는 걸 알죠. fx는 y입니다. 그 y 그러면 우리는 y가 높이고 x가 밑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아, 이것이 직각사각형의 넓이 공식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laughs> 우리는 이 정적분식이 아, 이상한 도형의 이상한 넓이를 구하는 식이구나라는 것을 그냥 직감적으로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미적분이 어디에 쓰이냐? 이 미적분은 어디에 쓰이냐면요. 이 수많은 곳에, 지금 배경화면에 있는 수많은 곳에 쓰이는데 특별히 저는 이거 참 좋아합니다. 스페이스X의 돌아오는 추진체라고 엄청 유명했죠. 지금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엄청난 작품 같습니다. 그래서 미적분을 통해서도 이거의 경로라든지 그런 것을 구했고요.
또 저는 김상욱 교수님의 다정한 김상욱 교수, 따뜻한 김상욱 교수님의 말을 인용하여서 저의 발표를 마치겠는데요. 우주는 미분으로 쓰여 있고 그것을 적분하는 과정을 통해 우주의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미분과 미적분을 조금 맛봤는데 이 맛봄으로써 우리가 사는 우주에 대한 이해가 약간이나마 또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